구름 한 점 없이 맑고 높은 하늘이 가을임을 말하고 있지만 아직도 여과 없이 내려와 닿는 열기는 여름의 여운이 남은 듯하다. 오늘 찾은 이곳은 수로 형태로 길게 형성된 둔벙. 묵직한 장비들을 챙겨 포인트로 향하는 세영. 그리고 서둘러 준비를 시작한다.
자, 이곳은 좌측으로 최상류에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아주 큰 저수지. 그 저수지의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그 지석천하고 합수되는 그 중간에 있는 가지형 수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포인트가 지금 좌측하고 우측하고 이 보가 있는데, 큰 비가 오고 나서 저수지의 물이 이곳으로 흘러 내려오면 고기들이 같이 넘어옵니다. 넘어와서 이 보하고 보 사이에 물이 다시 빠지면 고기들이 나가지 못하고 갇혀버리는 그런 형태의 포인트를 갖춘 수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지금 이 가을 시즌, 가을 시즌에 씨알이 좋고 그 조금 튼실한 그런 붕어들도 많이 낚이고 일 미터가 넘는 아주 대형급 잉어들도 자주 낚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곳이 정말 어떻게 보면 무서운 곳입니다. 도심 속에 그 가까이 있지만 굉장히 그 한번 입질을 받으면 아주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일단 초저녁에 집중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니까 빨리 해편성을 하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좌대를 설치한 세영은 본격적인 대편성에 들어간다. 해가 많이 짧아진 요즘이라 자연스레 손놀림이 빨라지는데 맞은편 수초 쪽을 살펴보기 위해 채비를 던져보니 그곳에는 먹이를 찾는 귀여운 족제비가 눈에 띈다.
이곳은 그 전체적으로 마름 수초가 다 사가 녹아내린 상태입니다. 지금 없습니다. 수초가 전체적으로 연안 쪽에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맨바닥 포인트. 수심은 지금 연안 쪽은 아주 가장자리, 연안 쪽 언저리 쪽은 일 미터 정도, 중앙으로 가면 갈수록 살짝 깊어졌다가 다시 반대쪽 언저리 쪽으로 가면서 둔덕이 또 집니다. 완전히 좌측 그 언저리 쪽은 모래턱이 져 있어서 찌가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깊어져서 다시 둔덕이 생겨서 다시 또 가운데로 가면 깊어지고, 맞은편은 지금 부들 수초 지금 벽 쪽에 제가 붙여보려고 했었는데 찌가 쓰지 않습니다. 일단 찌가 쓰지 않으니까 왼쪽은 포기하고 오른쪽은 다행히 그래도 찌가 어느 정도 쓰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대편성을 해서 낚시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그 옥수수나 이런 지렁이 이런 생미끼보다는 우선은 글루텐 떡밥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글루텐 미끼를 사용해서 붕어를 낚았기 때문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랜만에 왔지만 오늘 또 글루텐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뭐 포인트가 이곳이 좋다 저곳이 좋다가 없습니다. 그냥 수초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낮고 깊고 하는 물꼬를 찾아서 찌를 세우면 확실히 입질 받기가 탁월합니다. 그 약간 연안 쪽에 깊은 곳 물꼬를 찾아서 찌를 세우신다면 분명히 낮은 곳보다는 입질을 받기가 탁월합니다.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도 지금 연안 쪽 깊은 곳과 낮은 곳, 깊은 곳을 중점적으로 오늘 쳐다볼 겁니다. 제가 만약에 찌를 쳐다본다면.
어둠이 찾아오기 전에 모든 준비를 마치려 서두르다 보니 대편성이 끝난 시간에도 진하게 번져가고 있는 노을이 눈앞에 펼쳐진다.
자, 오늘은 좌측 이륙대부터 아주 긴데 사, 이 칸까지 총 열 대를 편성하였습니다. 연안 쪽 깊은 골짜리와 물골짜리와 수심이 좀 낮은 곳, 모래턱 있는 곳까지, 둔덕 있는 곳까지 해서 열 대를 고르게 편성하였습니다. 다양한 수심층, 아주 낮은 곳은 찌가 쓰지도 않습니다. 건너편 이 부들의 벽 쪽은 거의 뭐 찌가 쓸 수가 없는 그런 수심, 그리고 제 바로 앞, 발, 발이 있는 곳 바로 앞, 이곳은 수심이 깊습니다. 일 미터 정도 나오는 참. 맞은편과 제가 앉은 곳과의 수심 차이가 거의 일 미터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둠이 내리면서 만약에 입질이 들어와 준다면 과연 맞은편 낮은 곳에서 입질이 들어올지, 바로 앞 물골이 있는 곳 수심이 깊은 곳에서 입질이 들어올지 한번 유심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소 짧은 데를 편성하였기 때문에 아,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또 짧은 데를 이렇게 편성해서 또 낚시를 하다 보니까 기대감도 조금 더 한껏 더 해진 것 같습니다. 이곳이 블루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초저녁에 불, 지렁이를 쓴다는 것은 좀 피곤한 낚시입니다. 위험하고. 그리고 제가 연안 쪽에서 그 라이징 하는 지금 그 이 저 생명체들, 아주 작은 참붕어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렇게 치어들을 공격하는 애들이 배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배스. 지금 보니까 배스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잉어가 그 같이 라이징을 하는데 잉어도 거의 뭐 미터급 이상 지금 좌우측에서 노는데 무섭습니다. 무서워. 만약에 저런 애가 걸, 이, 낚인다면 아주 <laughs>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블루길의 성화도 상당한 곳이기에 조금 더 기다릴지라도 지렁이 미끼를 배제한 세영. 그래서일까 깜깜한 어둠이 찾아왔지만 블루길도 붕어도 반응이 없고 긴장감만 높아져간다.
아, 겨우시가? 이리 와, 이리 와. 뭐야. 하하. 수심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올려줍니다. 지그시 쫙 올려, 올려주네요. 자, 빨리 놔주고 가! 가라! 아이씨.
작은 붕어가 다녀가고 이번엔 좌측에서 반응이 오는데 이번엔 어떤 녀석일까?
어우, 뭐냐 진짜. 아야, 뭐냐 너. 오, 힘쓴 거 봐, 진짜. 알았어, 봐, 다 줄게. 뭔데? 붕어야? 왜 이렇게 길쭉해?
발갱이네, 발갱이. 발갱이 새끼입니다. 잉어 새끼. 아, 참. 가라. 참. 역시 떡밥을 쓰니까 확실히 찌는 쭉쭉 올려주네요. 그렇게 크진 않아도 애들이 찌는 시원하게 이렇게 밀어 올려주네. 일단 초저녁이니까 역시 예상대로 연안 쪽 수심이 조금 나오는 거.
작은 붕어에 이어 작은 잉어까지. 기대했던 녀석들은 아니지만 아직 남은 시간도 넉넉한 데다 반응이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 다음번 녀석에게 기대를 걸어보려 한다. 미끼를 받고 다시 투척. 그러자 이내 묵직한 입질이 전해진다.
왔어. 음. 가라, 가라, 가라. 오, 오, 좋아. 하, 알았어. 놔줄게. 좋았습니다. 야, 체구가 좋네. 붕어가 체구가 좋습니다. 처음에 그 아주 작은 씨알의 붕어 한 수하고 그 잉어 작은 그 발갱이 한 녀석이 나오고 나서 지금 대략 한 시간 정도 흘렀는데 방금 십 분 전에 제가 미끼를 다시 한번 교체를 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떡밥으로 다시 이제 떡밥을 교체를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살짝 찌가 살짝 한 두 마디 올라오다가 옆으로 밀고 가는 걸 확인하고 챔질했습니다. 나와준 녀석입니다. 아, 역시. 어우, 체구가 좋습니다. 체구가 기가 막히네. 지금 연안에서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깊어지는 물골에서 나온 겁니다. 물골. 자, 일단 좋습니다. 하, 뭔가 계속 불안했었는데 입질이 전혀 없으니까 아, 또 이대로 끝나는 건가. 그냥 얼굴을 보여주네요. 저에게 희망을 줍니다. 희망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가, 빨리. 어, 가라. 어, 가.
원래 글루텐 미끼를 사용하는 걸 굉장히 제가 꺼려하고 잘 하지 않는데 지금 <laughs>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적응이. 야, 야, 최고 좋네. 월척급 아주 아주 큰 씨알들, 월척급 이상의 아주 씨알들 나오면 기가 막히겠네.
씨알에 비해 유난히 체구가 높았던 붕어. 녀석의 모습을 확인하고 나니 이후에 만날 녀석이 기대되는 것은 당연지사. 하지만 되려 그때부터 침묵이 시작되고 밤은 깊어져 가는데.
아우, 날라. 야, 너무 세게 채웠다냐? 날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 또 감아버렸냐? 야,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너희 씨, 혼난다, 너. 어떻게 해야 되냐? 감아버렸어. 어떻게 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그걸 감아버려. 자, 구 번. 붕어야. 자, 얘는 붕어인데 또 아까 그 녀석하고 틀리게 체구가 굉장히 또 낮네요. 얘는. 자, 구 번에서 나와준 녀석입니다. 얘는 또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알갱이는 아니고 붕어 맞는데 참. 자, 구 번에서 또 나와준 녀석입니다. 하, 첫 번째 녀석하고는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됩니다. 역시 이곳이 한 가지 붕어만 있는 게 아니고 두 가지 유형의 붕어가 서식하는 것 같습니다. 얘는 굉장히 또 체구가 낮은 붕어입니다. 구 번에서 또 살짝 올렸다가 빨고 들어가는 그런 똑같은 형태의 입질. 자, 빨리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가라, 너는 왜 이렇게 <laughs> 날렵하네. 가.
그리고 수심이 그렇게 이고, 이, 좀 낮은 수심이 아닌데도 끌고 가버리네.
아쉬움 속에 밤을 지새우고 아침을 맞이한 세영. 옅게 피어오르는 물안개, 그리고 떠오르는 아침 햇살이 세상을 물들이고 있다.
십 번,
아침 햇살이 가져온 변화일까? 무언가가 보내온 신호에 세영이 반응한다.
십 번. 어쩌란 거야.
한참이나 실랑이 하듯 움직이는 찌.
대체.
녀석의 모습을 확인하고픈 마음이 커져가지만 찌는 움직이다 멈추기를 반복하며 긴장감만 높여가는데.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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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언제, 어디까지 밀고 갈래? 어디까지? 오, 힘써. 오, 오. 좋은데? 힘써? 좋은데? 이야, 씨. 이렇게 힘을 쓰냐, 발 앞에서. 그만해. 그만하라고 알았으니까. 그만하라고. 좀. 빠지지 마라. 자, 힘듭니다, 힘들어. 야, 지금 동이 다 트고 나서야 이 바로 십 번 발 앞에 입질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지금 어제 새, 그, 저 저녁에 첫수가 나온 이후에 너무나 입질이 지저분해서 제가 지금 그 원래 강성돔 사 호 바늘 쓰는데 바늘이 커서 그런지 이 붕어들이 확실한 입질의 표현을 주지 않고 자꾸 가지고 놀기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에 바늘을 다섯 개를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근데 일반 뱅에돔 바늘로 교체를 했는데 찌를 확실히 올린 게 아니고 두 마디 올렸다가 놨다가 다시 또 올렸다가 놨다가 이렇게 이런 녀석이 그런 입질을 한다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저녁부터 지금 동이 트는 이 시간까지 입질이 굉장히 많이 왔었습니다. 근데 다 이런 유형의 입질이라 제가 입질 타이밍을 잡지를 못하고 자꾸 허챔질도 몇 번 하고 채비의 변화도 줘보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 녀석이 아침에 나와주어서 일단은 그 채비의 변화를 준 게 먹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바늘을 교체한 게 먹힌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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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쓰. 야, 너 힘 무지하게 쓴다. 깜짝 놀랐다, 이 새끼야. 어우, 아야야야, 왜 이래 힘을 쓰냐. 오, 씨, 또 많아? 조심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어, 아우. 알았어, 알았어. 빠지면 안 돼. 바늘도 작은데. 아, 아, 체구도 좋지만 힘도 좋고, 역시 그 동이 트면서 표층의 일조량이 조금 비춰주니까 수온이 살짝 상승해서인지는 모르지만 입질이 조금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저녁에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그 찌, 약간 그 지저분하게 왔던 입질도 빼놓고 확실하게 그 입질의 표현을 보여주지 않았었는데 동이 트니까 정확하게 입질 타, 그 입질 타이밍을 저에게 주네요. 이야, 힘이, 힘이 기가 막힙니다. 역시 좋습니다. 고마워. 가라, 가. 가. 조, 조심, 오, 야, 조심히 가라. 자, 가을 시즌이 찾아오면서 제가 이번엔 저수지보다는 그 근교에 아주 가까운 수로 형태의 천을 찾아왔습니다. 제 채비가 원래 대물 채비다 보니까 이곳이 또 아주 큰 사이즈들의 붕어들이나 큰 아주 미, 미터급이 넘은 잉어들이 간혹 낚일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채비를 튼튼하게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쓰는 대물 채비보다는 원봉돌의 이 바닥 채비보다는 그 슬로프 채비나 가벼운 해결사 분할 채비나 이런 채비를 사용한다면 더 많은 조과를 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 그래도 그 초저녁에 얼굴을 봤고 또 아침에도 또 그나마 적당한 녀석의 얼굴을 더 봤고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을철 가까운 곳 찾아와서 하룻밤 즐거운 손, 손맛을 보고 눈맛도 보고 이쯤에서 끝을 내겠습니다. 정면에서 해도 떠오르고 너무나 뜨거운 나머지 오전 낚시를 계속 진행해 봤었는데 더 이상 하기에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도저히 못 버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그럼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